네, 비가 제법 많이 옵니다. 봄비죠. 이런 날에 이제 실내 화초들 비 좀 맞춰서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죠. 열대식물도 마찬가지고요. 날이 아직 조금은 싸늘한데 5월 첫째 주라. 하지만 이 정도면 뭐 한 몇 시간 놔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죽어가는 것도 비를 맞고 바람 불고 하다 보면은 또 살아날 가능성도 크고, 지금 이것도 이제 싹이 틀라 그러는 것 같은데요. 네, 싹이 틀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자기 마당이 없어도 뭐 조그만 아파트 베란다라든가 뭐 조그만 하여튼 집이라도 뭐 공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화초들. 저도 이제 다양하게 베란다에 뭐 전에는 많았는데 좀 줄인 거에 한 이 정도인데, 뭐 콩 같은 거 해서 덩쿨로 올릴 수도 있고, 여름에 시원하죠. 이제 햇빛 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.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민트 종류입니다. 민트가 좋은 게 요게 이제 모기나 이런 거 막아줍니다. 민트 있으면 그 몇 메타 이내는 모기들이 잘 안 옵니다. 이런 민트 잘 자라니까 이런 거 좀 심고, 이것도 이제 허브 종류죠. 허브 종류 이런 것도. 그래서 허브를 저는 심는 편이고, 여기다가 이제 콩 좀 올리려고 그러고요. 원래 포도가 있었는데 포도가 죽은 것 같습니다. 싹이 안 트네요. 지난 여름에 여기가 좀 더우니까 며칠 관리 소홀로. 근데 일단 놔둬보고 있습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죽은 요 나무라고 생각을 해도 요 새로 또 싹이 나는 수가 있죠. 뿌리 쪽에서. 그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 1년 놔둬보려고 합니다. 저는 이 컵에다가 만들기 때문에 올해는 한 4월 한 초순 중순 사이에 만들었는데 뭐 한 3주 정도만 키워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안에 찢어보면은 뿌리가 꽉 찼을 겁니다. 요거 심으려고 그러고요. 찢기가 편하죠. 종이로 만들어서. 이게 이제 쓴 컵을 그냥 흙 채워서 재사용하는 겁니다. 뿌리가 거의 꽉 찼네요. 이 정도면 비 오니까 옮겨 심어야 되겠습니다. 루꼴라라는 잎채소하고 콩하고 해서 밤콩입니다. 두 번째 거 심고 있고요. 밤콩입니다. 이게 심으면은 다른 식물도 튼튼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도 좋습니다. 화분 사이사이에. 그리고 흙 북돋아주고 있습니다.